아, 그래요? 이번엔 확실한 거죠?
경찰서 들어가는 것까지 양 집사가 다 확인했대도.
아, 어, 다행이네요. 고생하셨어요.
고생은 무슨, 좀 돌아가서 그렇지. 일만 확실하게 처리됐으니까 그걸로 된 거지. 영인건설 마무리할 일만 남았구나.
어, 김 이사님은 뭐래요?
회장님 반대편에 섰던 거 사람들 다 알게 됐는데 별 수 있겠니? 당연히 우리 쪽 편에 합류해야지.
강 이사 쪽도 구미가 당기는 눈치예요?
통화했어?
어제요.
배임 횡령 건은 김윤태 전무 단독 범행으로 경찰 발표 날 거고 다들 홀가분하게 잘 건너들 가겠구나.
아니, 영인건설 쪽하고는 언제 약속 잡으셨어요?
오늘 저녁.
음, 완벽하네요. 너 또 무슨 일이야?
거기 남태현 본부장이 아니라 함 전 대표님께 볼 일이 좀 있어서.
볼일? 네가 나한테 용건 있을 게 뭐가 있겠니?
들어오십시오. 함숙진 전 대표님 여기 계십니다.
서울 이류경찰서 형사 일 팀 안승길 경입니다. 업무상 배임과 횡령 혐의로 함숙진 씨를 긴급 체포합니다.
아니, 뭐 긴급 체포라니. 영장 나왔습니까?
예, 나왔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모든 발언은 법정에서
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? 내가 왜요?
서에 가서 말씀하시죠.
이번 일은 김윤태 전무가 한 거라고 말했잖아요.
김윤태 씨 방금 경찰서에 왔습니다.
그럼 그 사람을 조사하면 되는 일 아닙니까?
아니, 그 사람이 자수를 했는데 왜 나를 체포하겠다는 거예요?
어, 자수가 아니라 함숙진 씨를 신고하셨습니다.
뭐라고요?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가시죠.
이거 놔요. 나 아니라니까 이러네요.
가시죠.
나 아니라고요, 글쎄. 자... 우지환 너야? 네가 다 꾸민 짓이니?